미 증시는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관세 휴전 어, 구십 일 추가 연장 행정명령에 서명했음이 보도되었고, 또한 이제 어, 좀 견조한 어닝 시즌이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십이월 씨피아이 발표를 대기하면서 관망세를 유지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을 보면은 이제 견조한 이 분기 어닝 시즌이 좀 투심을 회복시키는 모습으로 이제 마무리 국면에 좀 진입한 상황인데, 이제 시장은 이제 앞으로 이어질 금리 인하와 경기 성장에 대한 힌트에 좀 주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발표가 예정된 칠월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드라인, 어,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그리고 이제 근원 물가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예상하면서 좀 급-, 당장은 시장에서는 급격한 관세 전가는 예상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제 유월 씨피아이에서 확인되었던 뭐 가전제품이나 뭐 신발, 의류와 같은 좀 소비재류에서의 관세 영향이 좀 이어질지 말지에 대한 여부가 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또한 이제 근본 경계 요인 중에 하나, 한 개 중에는 이제 어닝 시즌 중에서 이제 소비재 기업들이 가격 전가 의지를 좀 표출한 부분들이 좀, 어, 경계 우려 요인으로, 어, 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좀 피엔지 같은 부분 기업들은 이제 미국에서 판매하는 제품의 사분의 일 가량에 대해서 이제 오 퍼센트의 가격 인상이 될 것이라고 밝힌 부분들, 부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이 좀 우려로 이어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종목 보시면은 마이크론 같은 경우가 좀 특징적이었는데, 어, 실적 발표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특히나 또 디램과 낸드 플래시의 제품 가격 인상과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대한 성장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하면서 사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월간 수송실적 리뷰 자료고요. 아마 칠, 팔, 구 이번 삼 분기의 승자가 그나마 올해 항공업종의 생존자가 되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칠월달 국제선 여객 실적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도 대비해서 뭐 거의 근접하는 수준 정도 나왔는데 사실은 올해 상반기 대비해서는 조금은 수요가 약해진 모습이 아닌가 판단을 하고 있어요. 어, 이 분기까지가 워낙에 항공사들이 조금 실적이 많이 눌렸기 때문에 성수기에 너도나도 좀 강하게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취했습니다만 에프에스씨와 엘씨씨 간에 좀 성적표가 많이 달랐다 보고 있습니다. 뭐 제주, 진에어, 티웨이 같이 대부분의 엘씨씨들이 공급 증편 대비해서 모객 성과가 좀 좋지 못했고요. 결정적으로 일본 노선 쪽이 좀 안 좋았습니다. 칠월 일본 대지진설 그 저기 무슨 만화책에서 뭐 비롯됐다라고 했었는데 이게 운항 편수 늘어난 거 대비해서 여객수가 확실하게 빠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시적으로 칠월 달에 좀 여객단에서 좋지 못한 모습이 있었다 보고 있고요. 반면에 조금 추세가 좋은 건 중국 쪽인데요. 어, 아무래도 올해 조금 강달러 여건에 여-, 이래저래 조금 동남아시아 노선 쪽이 좀 판매가 부진하다 보니까 중국 쪽에서 앞으로 반등세가 나-, 올라와주는 모습은 항공업계 전반적으로 좀 긍-, 긍정적이다 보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 다, 다가오는 팔월, 아, 지난 팔월 육일 달부터 해서 올해 구월 이십구일부터 내년도 유월 달까지 중국인 단체 관광객 대상 무비자 정책이 조금 시행이 되게 되거든요. 요거가 이제 시행이 되게 되면은 해외 판매 비중이 높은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같은 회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 노선 쪽에서 inbound 수혜를 좀 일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엘씨씨들 중에서는 중국 노선에 대해서 exposure가 가장 높은 건 진에어고요. 아, 죄송합니다. 저기 제주항공이고요. 가장 낮은 건 진에어입니다. 이상입니다.
어, 코스맥스 기대치 조금 안 되는 이제 실적이 나왔는데, 어, 일단 국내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십일 점 구 퍼센트 기록하면서, 그리고 버-, 국내 법인 매출액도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이제 경쟁사 대비해서는 외형 확대랑 수익성 개선 흐름이 좀 좋았었고, 더 올라갈 수 있었던 이제 오피 마진이 마스크팩 쪽 고성장이 또 일 분기에 이어서 있었다 보니까 어, 추가적인 마진 확장이 좀 어려웠던 것이 좀 아쉬웠던 부분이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수익성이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원래 비중이 경쟁사 대비 낮았던 선 제품 매출액도 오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비중도 계속 확대되고 있어서 저희가 삼 분기에 이제 영업이익 좀, 어, 수익성 개선할 거라고 보는 내용이 이제 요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은 지금 화장품 업체들 실적이 나오고 계속 공통적으로 나온 얘기가 생각보다 회복이 감지가 잘 안 된다. 그리고 하반기도 전망이 좀 불투명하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중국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렇지만은 어쨌든 상해가 잘해줘가지고 이제 광저우 좀 어려웠던 부분 많이 상승을 해줬고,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랑 태국은 합쳐가지고 잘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법, 미국은 이제 아, 이 분기 때는 매출 좀 감소하고 코로나 때 지원금 받았던 거 다시 반환하는 내용이 있었어가지고 순손실은 좀 커졌지만 삼 분기부터는 저희가 비이피 가까운 수준까지 매출 성장 올라오고 수익성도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추정했던 거랑 삼 분기 영업이익이 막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어가지고 저희가 목표가는 유지를 했고, 오히려 지금 화장품 업종에 좀 여러 종목들이 실적이 좀 희비가 갈리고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힘이 좀 빠지면서 같이 이제 주가도 많이 밀렸는데 오히려 바이 그 매수 기회 준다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주가 많이 내려갔다 보니까 지금 피 열두 배, 열일곱 배 수준이어가지고 그거 감안했을 때에는 저희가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 buy 목표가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클래시스.
이 분기 실적이 나왔습니다. 매출하고 영업이익 전년 동기비 각각 사십 퍼센트 수준 증가하면서 컨센서스 부합하는 실적이 나왔고요. 장비 소모품 둘 다 이제 전년 동기비 고성장했는데 장비의 이제 상승폭이 좀 더 가팔랐습니다. 어, 볼뉴머가 이천이십삼 년 말에 출시가 됐는데 이천이십사 년부터 순차적으로 해외 출시가 계속되고 있고 그 효과가 올해 이번 이 분기에 이제 온기로 반영됐고 이루다의 리팟 장비가 이제 대당 단가가 일억 원이 넘는 장비인데 이 장비가 이제 판매가 잘 되면서 장비 매출 증가에 이제 크게 기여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소모품은 슈링크 시술 인기가 일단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요. 볼뉴머가 이제 유상팁 전환되면서 소모품 매출 고성장, 그리고 inbound 외국인 수에 더해지면서 내수와 소모, 수출 소모품 모두 이제 고성장을 했습니다. 연간으로 보면은 이제 하반기에는 제품 폴-, 포트폴리오 다각화 그리고 수출 국가 확대로 이제 계단식 성장은 지속된다고 보고 있고, 하반기에 장비 매출이, 매출 성장이 상반기보다 더 가팔라지면서 이제 하반기 매출 성장 그리고 이익 성장이 더 가팔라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볼뉴머와 슈링크 이 기존 장비 두 개는 하반기에 이제 주요 국가인 유럽에 이제 신규 진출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칠월에 신제품 니들 알에프 신제품 쿼드세이가 나왔는데 쿼드세이는 이번 삼 분기에 국내 판매 시작해서 이제 사 분기에는 미국, 일본 판매가 예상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비 판매가 누적으로 쌓이면서 내년에는 소모품 레벨, 매출 레벨업이 가능한 해로 보고 있습니다. 예상 실적 상향 조정해서 주가를, 목표 주가를 기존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으로 상향을 했고요. 회사 현재 주가 수준이 십이 개월 포워드 피이알 기준으로 스물한 배인데 최근 삼 년 내 피이알 밴드 최하단 수준입니다. 그래서 올해 쌓이는 이제 장비 매출 그리고 이에 따른 내년에 소모품 매출 레벨업 감안하면은 실적 주가 둘 다 우상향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질문.